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월 첫째 주 이천십팔 년에 첫 상점 탐방의 날이 왔습니다. 오늘은요, 어, 마찬가지로 일 점 팔 업데이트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 어, 이, 하고 있는 세팅에 대한 이야기들 하면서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특수설계도 보급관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이번 주에는 상당히 좀 괜찮은 아이템들 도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백오십육 점 에이씨알, 이백오십육 점 경량 엠포는 없으시면 꼭 구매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백이십구 점짜리도 살펴볼 만한 돌격소총들이 있으니까 도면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오십육 점짜리, 다시 말해서 삼십사 레벨짜리 치명타 데미지 조준경도 팔고 있습니다. 요 red dot sight 같은 경우에는 dead eye는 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에스엠지나 돌격소총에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신다면은 구매하셔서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작전기지 지하 특수장비 보급관이 팔고 있는 것 중에 우리가 몇 가지 참고해 볼 만한 게 있습니다. 에이씨알 같은 경우에는 사냥의 대가 치명상 극아무도 달고 나와서 아주 화기가 낮은, 네, 삼천팔백 이하인 세팅일 경우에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개 이제 포식자나 기동타격 때 사용할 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병대용 슈퍼 구십 같은 경우에는 근접전 일급필살 달고 나와서 산탄총에 우리가 선호하는 탤런트는 다 달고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이퍼링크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가 발생을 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산탄총 같은 경우에는 펠릿 여덟 발이고 그 여덟 발이 각각 치명타 판정이 별도로 있습니다. 최대 한 발에 여덟 번까지 하이퍼링크가 작동을 하게 되고요. 작동을 하게 되면 링크 스킬에 대해서만 스킬 가속이 있습니다. 한 번 발동을 하면 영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발을 쐈을 때 최대 여덟 번 발동할 수 있고요. 영 점 팔 퍼센트 가속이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속도전이 훨씬 좋다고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거는 일단 치명타만 발생하면 되기 때문에 뭐 저걸 처치하는 거랑 상관없이 명중 유무와 치명타 유무만 따지면 되는 장점이 있겠지만 그 외의 부분에서는 속도전에 밀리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참고하실 만한 게 프로토타입 기능 모듈 하나 있는데요. 점착폭탄 데미지 모듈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당장은 점착폭탄 한방 세팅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앞으로 전문 전술과 복합형 세트도 나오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그때 점착폭탄 데미지 모듈을 사용해서 한방 세팅을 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점착폭탄 데미지 모듈 미리 구비해서 창고에 넣어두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상등품 무기보급관의 경우에는 엠피파이브 에스티 팔고 있는데요. 육참골단 킬링머신 달고 있고 겁없는 맹수입니다. 어, 우리가 복합형 frontline이 아닌 경우에는 전력을 올리는 frontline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뭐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엔피씨 잡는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용도로 쓰신다면 겁없는 맹수 육참골단을 살리시고요. 킬링머신 자리를 뭐 속도전이라든지 근접전이라든지 이런 걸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릴 만한 게 하나 있는데요. 소형 반사 조준경입니다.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격총, 반자동 저격총, 그 다음에 에스엠지, 돌격소총 안 가리고 다 사용이 가능한 조준경 되겠습니다. 상당히 좀 잘 나왔고요. 이 이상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한 개 정도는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캠프 클린턴 도면상인이 팔고 있는 것 중에는 이백이십구 점짜리만 필요하신 분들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마 보시면은 군용 피 사일육이라고 돼 있으실 텐데 구매해서 제작하시면 강화형 에이씨알 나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구 점짜리 에이씨알 도면 참고하시고요. 에이케이 도면도 이백이십구 점짜리가 있으니까 어, 기동 타격대나 나는 포식자로 이백이십구 점에서 이백오십오 점짜리를 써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만 예, 보시고 필요하실 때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병동 안전가옥에서 화기 백구십삼 엘리트 추가 피해 사 퍼센트 모듈 팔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피브이에서는 엘리트 추가 피해가 중요합니다. 어, 화기 이백육십칠짜리 노란색 모듈이 있습니다. 그거랑 이거랑 화기 스탯이 육십 넘게 차이 나는데 어, 이거 써도 되는 건가요? 라고도 물어보시는데 거의 웬만한 상황에서는 엘리트 추가 피해 사 퍼센트가 데미지가 높습니다. 이번 주 다크존 사 존 서쪽 검문소에서 일 차 투입 요원용 벡터 팔고 있습니다. 벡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개별적으로 좀 그냥 참고로만 써놨다가 언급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수 일격필살 관통상 달고 있고요. 어, 장비 점수가 좀 낮기 때문에 최적화는 꼭 필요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벡터 같은 경우에는 브이엑스원 조준경을 달 수가 있어서 헤드샷 데미지가 다른 에스엠지에 비해서 조금 높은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뭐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반동이 조금 바-, 좌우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탄창이 스물다섯 발이다 보니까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확장 탄창을 사용하시더라도 오십오 발밖에 안 된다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언급을 하고 지나갑니다. 예, 일월 육일 상점 이렇게 해서 다 돌아봤고요. 작전기지 도면보급관이 팔고 있는 아이템들 권장해드렸으니까 꼭 한번 돌아보시고 필요하시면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디비전 새로 하시거나 돌아오신 분들 중에 경량형 m4, 에이씨알 도면 없는 분들은 꼭 사시기 바라겠고요. 작전기지 지하 특수장비 보급관이 팔고 있는 에이씨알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슈퍼 구십은 산탄총 좋아하시면 고려해볼만 합니다. 점착폭탄 데미지 모듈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작전기지 상등품 무기보급관이 팔고 있는 소형 반사조준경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보다 이제 좋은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 조준경은 나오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엠피파이브 에스티는 아주 일부 세팅에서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 주에 엘리트 추가 피해 모듈 많이 팔고 있는데요. 작전기지 도면 보, 저, 보호장구 보급관이 팔고 있는 전력 백팔십팔 엘리트 추가 피해 삼 퍼센트 모듈 전력 일 대 필요하시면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캠프 클린턴 넘어가서 이백이십구 점 도면, 에이케이 군용 이백이십구 점 도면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오메가 소총 소음기도 괜찮게 나와서 좀 추천을 해드렸었고요. 허드슨 야드 무기보급관이 팔고 있는 엠팔칠공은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호장구 보급관이 스태미너 이백육십오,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팔고 있는데요. 치명타 확률이 필요한 스태미너 고스태미너 세팅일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포식자나 이런 게 되겠죠. 메디슨과 사무실의 안전가옥에서 방탄방패 데미지 사 퍼센트 팔고 있는데, 아, 필요하신 분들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권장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중, 제일 중요한 거, 병동 안전가옥에서 화기 백구십삼, 엘리트 추가 피해 사 퍼센트 모듈 팔고 있습니다. 피브이에서 엘리트 추가 피해 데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런 면에서는 없으신 분들은 꼭 구매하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크존에서 판매하는 것들은 다 참고사항으로 좀 돌려놨습니다. 뭐 엠칠백 카본이라든지 화기 치명타 확률 모듈이라든지 펄스 치명타 데미지 모듈이라든지 뭐 일 차 투입용용 벡터, 엠피파이브 에스티까지 다크존에서 판매하는 거는 필요하신 분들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육일 상점 탐방 마무리하겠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